안녕하십니까, 비제이 scimath입니다. 비제이 scimath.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비제이 scimath. 자, 이번에 해결해야 될 부분은요, 운동에너지, 그 다음에 포텐셜 에너지, 그 다음에 어, 일과 에너지의 정리인데요. 뭐 이거 여기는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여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아, 그냥 곧바로 가봅시다. 자, 일단은요, 여러분들 일의 양 구하는 건 에프 에스. 코사인 세타인데 이제 코사인 세타는 이제 사용하지 않을게요. 아시겠죠? 코사인 세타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W는 에프에스, W는 누구 패스? 에프에스. W는 누구 패스? 에프에스. 어른 안 빼고 에프에스. 그렇게 외워요. 아시겠죠? 자, 그다음 운동에너지 구하는 공식은 중학교 때 배웠으니까 이케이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그 다음에 포텐셜 에너지 이피 구, 구, 아, 이피 값 구하는 방법은 엠지에이치. 어. 여기서 이제 그 조금 의아해하는 학생분들이 있을 겁니다. 어? 엠지에이치 나는 중학교 때 이렇게 안 배웠는데? 나는 이렇게 배웠는데? 구 점 팔 엠에이치 이렇게 배웠는데? 여기에서 구 점 팔이라는 것이 중력가속도입니다. 뭐라고요? 중력가속도. 중력가속도. G값이에요. 그래서 구 점 팔 미터 per second 제곱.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구 점 팔이라는 수치를 G로 축약시켜 놓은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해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자, 어떤 물체가 있다고 칩시다. 어떤 장난감 자동차가 이렇게 있대요. 장난감 자동차 이렇게. 장난감 자동차 이렇게 있대. 근데 얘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자, 얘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얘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십 킬로그램이다, 여러분들. 제가 실질적으로 가봅시다. 십 킬로그램. 질량 M이 십 킬로그램이다. 그 다음 현재의 속력 V 값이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오 미터 per second다. 이렇게 갔대요. 이렇게 갔대. 자, 근데 보세요. 근데 보세요. 나중에 측정해 보니까, 어, 내가 여기에 힘을 줬답니다. 힘을. 힘 F를 줬대요. 몇 메타를 이동시켰고 몇 뉴턴의 힘을 줬는지는 모르겠지만, 모르겠지만 힘을 줬대요. 힘을 줬대. 그러면 뭐지? 아, 너의 질량은 안 변했을 거고, 만약에 너의 속력이 십 미터 per second라고 합시다. 십 미터 per second래요. V 값이. 오케이? 야, 그럼 여기는 뭐야? 이렇게 정리해도 되겠네. 너가 처음 속력, 너가 나중 속력. 그죠? 이랬을 때 여기에서의 운동에너지하고 여기에서의 운동에너지를 각각 구해봅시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럼 얘가 나중이고 얘가 처음이죠? 그러면 뭐예요? 이케이 값부터 먼저 가볼까요? 이케이는 이분의 일 엠 브이 제곱.
얘니까. 자, 이분의 일, 질량은 십이요. V는 얼마예요? 십의 제곱 백이네요. 그럼 따라서 이케이 값은 오죠? 그럼 오백 줄이네요. 그죠? 오백 줄. 오백 줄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운동에너지 이케이 제로 갈까요? 이케이 제로. 어, 제로가 항상 얼마예요? 처음에 값이니까 이케이 제로 값 합시다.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 엠 브이 제로의 제곱이죠. 여기다 가볼까요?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얼마예요? 오의 제곱이죠? 이십오네. 그죠? 이십오. 그러면 따라서 이케이 제로는 약분하면 오고요. 오, 이십오. 오, 이십오. 이 올라가 오, 이십, 백이십오죠. 열. 그러면 뭐야? 그러면 뭐예요? 와우, 재미나다. 이케이 나중 운동에너지 마이너스 처음 운동에너지 이케이 제로 하면, 어머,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건데? 나중에서 처음 거 뺀다라는 얘기는 결국은 뭐죠? 나중에서 처음 거 뺀다라는 얘기는 델타 이케이고, 델타 이케이. 델타 이케이일 거고, 오케이. 오케이. 됐죠? 그럼 이케이 마이너스 이케이 제로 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오백에서 몇을 빼줘라, 여러분들? 백이십오를 빼줘라. 그러면 결국은 델타 이케이 값은 오백 줄 마이너스 백이십오 줄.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오죠? 약, 아, 삼백, 삼백칠십오. 그렇죠? 삼백칠십오 줄. 어머, 이거 뭐야? 재밌네. 삼백칠십오 줄이야? 어머, 삼백칠십오 줄의 운동에너지 변화량이 생겼구나. 그럼 너 삼백칠십오 줄은 어디서 나왔을까? 아하, 이 장난감 자동차가 운동을 하는데 힘을 줬다고 그랬잖아요. 그래갖고 그 힘을 가하는 동안 뭐를 했겠어요? 이동을 했겠죠. 아, 그러면 뭐야? 너만큼 이 장난감 자동차에게 일을 해줬겠구나. 일을 해줬겠구나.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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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그럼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여기서 정리되네. 델타 이케이 값이, 아, 델타 이케이 값이 해준 일의 양이구나. 오케이? 아, 델타 이케이 값이 뭐라고요? 해준 일의 양이구나. 음흠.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바로 일과 에너지의 정의입니다. 아시겠죠? 일과 운동에너지의 정리. 아시겠죠? 즉, W는 델타 이케이가 되는 거고, 이거는 이케이 마이너스 이케이 제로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재밌는 얘기 안 할 거예요. 잘 들으셔야 돼요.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할게. 자, 그러면 결국은 W는 최소값만 가지고 가면 이케이 마이너스 이케이 제로니까 난 이렇게 써볼게요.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엠브이 제로의 제곱이 될 거고, 자, 그러면 W 값은 당연히 이케이 값이겠죠? 델타 이케이? 그럼 결국은 뭐예요? 이거 어떻게 할 수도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할 수도 있어? 아하, 이분의 일 M 가지고 빼고 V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 제곱이구나. 자, 근데 우리 등가속도 직선운동식에서 뭘 봤었냐면, 뭘 봤었냐면, 이에이에스는 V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 제곱이다. 그죠? 그럼 얘를 여기다 대신 집어넣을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럼 W는 자, 이분의 일 M, 얘 집어넣어야죠. 얘, 얘, 얘 집어넣어야죠. 얘, 얘, 얘. 곱하기 이에이에스. 자, 그러면 W는 따라서 정리하면, 뭐, 너희 둘이 약혼이니? 즉 뭐다? mass, mass 엠에이에스. 질량에다가 가속도에다가 거리를 곱해줘도 되겠다라는 얘기죠. 아시겠죠? 아시겠죠? 이게 바로 뭐다? 일과 에너지의 정의다. 아시겠죠? 아, 오케이. 자, 그래서 운동에너지, 일과 에너지의 정리. 자, 정리 끝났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부분 녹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